갯배의 정한. 안경모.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니는 이상한 갯배가 있다. 그 절망이 한없던 50년대 조막손 영감이 건네던 이름, 물결에 밀린 세월 뒤 즐거운 관광선으로 변형된다. 함경도 아바이들의 거친 육성은 지나온 삶의 애환 실어 나르는 청호동 나룻배의 일상 눈물겨워라. 너도 나도 힘의 원리로 서로 당겨야 움직이는 갯배. 분단의 아픔 넘나들며 동절의 한숨 너무 절절해 푸른 파도에 오늘을 묻어버린다. 오늘도 끌고 당기며 서로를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그렇게 한아름 연실 실어 나르고 있다.